2019 코오롱 분수문화마당이 9월 19일 코오롱인더스트리 제조부문 구미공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 22회째인 코오롱 분수문화마당은 대한민국의 경제산업을 이끌어온 구미국가산업단지의 50주년 기념 주간을 맞아 구미시와 구미국가산업단지 입주 기업들이 참여하는 다양한 기념, 축하 행사들과 연계한 페스티벌로 진행돼 더욱 특별했는데요. 특히 구미코에서는 9월 18일부터 20일까지 구미공단 국내 1호 기업인 코오롱인더스트리 제조부문 구미공장을 비롯한 입주기업들의 제품과 변천사, 시민이 만든 추억의 물품관 등을 만날 수 있는 기업의 역사관과 미래 신산업 및 4차 산업혁명 관련 체험관을 오픈해 구미 국가산업단지 50주년의 의미를 되짚어보고 새로운 100년의 비전을 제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공단 50주년 행사에 코오롱인더스트리가 구미공단 1호 기업으로서 참가를 했는데요. 우리 회사의 선진 노사문화와 무재해 사업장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소개할 수 있어서 매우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코오롱 분수광장에서는 심폐소생술 실습, 소화기 사용 체험 등 구미공장의 안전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안전체험 PSM 존이 운영됐으며 코오롱 스포츠에 찾아가는 매장과 비어드파파 부스, 생맥주 나눔 부스, 페이스 페인팅 등 먹거리와 즐길거리가 다채로운 이벤트 부스도 마련됐습니다. 또한 구미시 새마을 부녀회와 비즈니스 파트너사와 상생협약식을 체결하고 상생기금을 전달했으며 구미시 찾아가는 문화공연과 트로트 가수 박현빈의 미니 콘서트 등을 통해 임직원과 가족, 지역사회가 모두 하나 되어 흥겨운 축제를 즐겼습니다.
매년마다 애들이랑 같이 오고 있긴 한데 일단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평소에는 남편이 어디서 어떻게 일하는지 잘 모르는데 한 번씩 이렇게 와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되게 좋아요.